이 시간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어, 비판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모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음식 하나를 먹어도 맛있다라고 그치지 않죠. 음식이 맛있는데 아 뭔가 또 부족함이 느껴지고 어, 부족한 것 같은 또 맛있는, 맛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옷을 아 정말 이거 내한테 잘 맞을 것 같아 입었는데 어, 괜찮다 싶었는데 또 입다 보면 어, 뭔가 좀 어색하고 또 나랑 안 맞는 것 같고, 우리가 다 이처럼 뭐든지 백 퍼센트 다 좋다, 백 퍼센트 싫다도 없습니다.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것도 있고 또 나쁜 것이 있으면 좋은 것이 있는 반면이고, 또 모든 것이 우리 마음에 또 만족스러운 것이 있다면 또 만족스럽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 비판하는 성향, 모든 것을 다 좋게만 보거나 나쁘게만 보는 것이 아니라 꼬아서 보는 <laughs> 비판하는 성향이 사람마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아, 저는 자신감이 부족해서 뭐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거짓말이죠. 말로 거-, 비판하지 않을 뿐이지 <laughs> 마음속으로 비판을 합니다. 아, 저는 소심해서 남한테 그런 말 못해요. 또는 그런 생각 안 해요. 아니죠. 말을 못할 뿐이지 생각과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다른 무엇인가를 비판하는 성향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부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어, 분명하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무엇이 있기에 모든 사람에게는 죄악된 성품이 있기에, 우리에겐 죄성이 있기에 당연히 모든 것을 바르게 보는 것이 아니라 비틀어서 보고 돌려서 보고 뒤집어서 보려고 하는 비판적인 성향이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에 속한 죄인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았지만 그 형상이 우리 영혼에 제한된 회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고 난 이후에 우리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의 영혼은 어디로 들어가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지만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죄악된 성품을 가지고 있고 죄로 부패하고, 부패했기 때문에 이 땅에 묻혀 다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여전히 연약한 육신의 몸, 여전히 우리 안에는 육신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또는 다른 무엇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죄악된 성향이 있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의 비판하는 성향이 무엇으로부터 비롯되어졌는가? 교만에서 비롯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교만이라는 것은 먼저 나 스스로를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교만의 주요한 특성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고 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교만이다라고 성경이 정의합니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멸망의 앞잡이라고 말씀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그 사람은 무엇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통한 멸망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길은 패망이요 멸망의 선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잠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의 모든 죄의 특성 중 그 첫 번째가 교만인데, 이 교만에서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를 사랑하고 있고 어? 정말 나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나아 보이는 거, 아, 내가 이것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무엇인가 더 잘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내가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저 아닙니다. 가장 잘생겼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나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막 나타났을 때, 맞죠? 우리 인철 형제 잘생겼는데 옆에 뭐 서건이 더 잘생기면 이러면 기분 나쁘죠? 어, 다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laughs> 일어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누구나 이 교만이라는, 나 중심이라는, 나의, 나 자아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이 죄악된 성향으로 인하여서 나보다 무엇인가 더 낫거나 더 좋거나 또는 내 눈에 보기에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생기게 되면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가 분노의 감정을 표출되면서 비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한다는 것, 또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비판한다는 것, 어떠한 사물에 대해서 비판한다는 것, 그것은 그 대상을 향한 우리의 시기와 질투에서 비롯된 분노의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비판할 때 좋은 마음으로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내가 누군가를 비판한다는 것, 또는 어떠한 일에 대해서 비판한다는 것, 또는 어떠한 사물에 대해서 비판한다는 것, 그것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이고 내가 지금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근데 왜 이런 것이 다 일어나는가? 바로 결국 우리의 교만 때문이요, 교만에서 일어난 시기와 질투 때문이요, 그것에 비롯된 우리의 분노의 감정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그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죄의 본성이다라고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죄악된 특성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전히 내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왜 서로 헐뜯고 비판하고 비난합니까? 왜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지 못하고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이 사람에 대해서 평가합니까?
결국 우리 안에 여전히 그러한 본, 죄악된 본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개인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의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아멘. 자, 한번 우리 앞뒤 좌우로 바라보며 인사합시다. 비판하지 맙시다. 인사합시다. 시작. 예, 한 번 더 인사할 때 비판하지 않아야 비판받지 않습니다. 인사합시다. 시작. 예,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면 다른 누군가를 나를 비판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아, 결국 사람 요주의 인물이에요. <laughs> 요주의 인물. 아, 지금 양심에 아주 가책을 많이 느낀, 예, 네, 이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맞죠? 성은 전시고 이름 하은이라고. 예, 아, 그러지 마세요. 어. <laughs> 예, 우리가 상대방을 비판하는 성향이 있는데 그것은 나에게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서건 형제, 뭐 인철 형제, 상진이, 예송이, 뭐 우리 상수 형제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비판할 때 내 뒤통수를 대고 다른 사람이 또 나를 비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너희가 비판받고 싶지 않으냐? 누군가로부터 손가락 받지, 손가락질 받고 싶지 않느냐? 다른 사람이 자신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기준을 따라서 너희를 함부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러한 일들을 겪고 싶지 않느냐? 그렇다면 반대로 너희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할 때 어떠한 기준을 비판을 하죠? 객관적인 기준으로 비판을 합니까? 아니면 나의 주관적인 기준을 비판을 합니까? 근데 사람들은 참 특이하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는 이래 라고 얘기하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는 이렇게 잘못했어 라고 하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틀렸고 이건 맞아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 객관적입니까? 그렇지 않죠. 개인적인 주관적인 기준이든 집단적인 주관적인 기준이든 모든 것은 다 주관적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디모데 공동체는 이래라고 하면 그것은 누구의 주관적 기준입니까? 우리 공동체 기준의 주관적인 기준이에요. 이것이 다른 공동체로 갔을 때 받아들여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개인이든 집단이든 모든 것이 주관적인 기준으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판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죄의 특성이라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는 공동체가 공동체를 향해 비판하듯, 공동체가 개인을 향해 비판하듯, 개인이 공동체를 향해 비판하듯, 개인이 개인을 향해 비판하듯 우리 모두에게는 그와 같은 비판하는 죄의 성향이 있기에 너희가 비판을 하게 되면 한 만큼 다른 누군가로부터, 다른 집단으로부터 비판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저 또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저 또한 한 명의 연약한 사람이기에 저에게도 비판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저라고 모든 것이 다 마음에 들고 모든 것이 다 좋아 보이고 모든 것이 여러분들 보면 막 사랑이 넘쳐나서 막, 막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막 그 사랑이 감정이 끌어올라서 막 주체 못하는 막 그런 사람일 거라고 믿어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래, 그래요. 그렇지만 저 또한 연약한 사람에게 때로는 제 감정에 치우쳐서 여러분들을 볼 때가 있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거나 또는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그런 실수를 하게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저 또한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 창주 집사님 얼마나 경건의 모범입니까? 맞죠? 우리 창주 집사님도 비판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어, 의사잖아요. 와, 정말 날카롭습니다. 음, 여러분들 예리한 눈빛으로 다 뒤에서 뒤통수 바라보면서 데이터를 다 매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이성산 집사님, 어, 갑자기 안 보이시지? 아까 계셨는데. 우리 이성산 집사님, 또 이과 출신이잖아요. 이과 출신. 하, 얼마나 이게 숫자 계산에 빠르신 분인데. 그렇죠? 어, 오셨네요. 우리 이성산 집사님. <laughs> 얼마나 숫자 계산이 빠르신데 여러분들한테 막 맨날 이거 뭐지 맛있는 거 이렇게 사주시고 섬겨주시잖아요. 그거 할 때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얘들이 오늘은 얼마 먹었다, 얼마 먹었다, 막 그 뭐지 장부에 다 계산하면서 얘들이 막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그, 그게 다 우리 연약한 사람이죠. 그렇다고 실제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처럼 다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성향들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으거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라. 다시 말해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입은 성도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면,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그 무엇으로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구속하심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비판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 왜냐? 하나님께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에 걸맞는 권세를 동일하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서 높고 낮음이 있습니까? 제가 목사라고 해서 저, 여러분들보다 더 높을 거라 생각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한 몸이란 지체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동일한 성도입니다. 하지만 누구는 회장으로, 누구는 목사로, 누구는 부장으로, 누구는 간사로, 누구는 팀장으로 각각의 하나님께 주신 은사에 따라 맡기신 직분이 다를 뿐이에요. 맡겨진 역할이 다를 뿐이라는 겁니다. 동일한 한 몸이란 지체에 불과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의 사이에 높고 낮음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모두를 동일하게 보시고 동등하게 대하시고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함부로 평가하고 판단하여 비판할 자격이 있습니까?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결코 너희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않아야지 타인으로부터 비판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누가 우리를 비판하지 않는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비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시죠. 우리가 상대방을 비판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우리를 비판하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헤아려 줄 때에 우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헤아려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가 비판하는 죄를 범하면 범할수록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물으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 한 몸이란 내 옆에 있는 지체가 여러 가지 많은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긍휼히 여겨주고 돕고 섬기고 품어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품으로 우리를 더 꽉 껴안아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심판하시, 우리를 평가하시고 판단하신 분은 다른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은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비판하는 죄를 범하면 그 비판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물으시고 너희가 다른 지체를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섬긴다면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들에게 모든 은혜를 갚아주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디모데 지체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고 우리의 삶을 평가하시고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시선을 집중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상대방을 비판하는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고 만족스럽지 않고 또는 막 비판하고자 하는 막 생각과 마음이 막 일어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러한 죄악된 생각과 마음들을 물리치시고 주님의 눈으로 지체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지체를 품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동일하고 동등하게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신 것 같이 한 몸이란 지체를 품고 사랑하고 섬기는 삶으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아멘. 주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 제가 맨날 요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 진짜 깨끗하네요. 어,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죠? <laughs> 자, 티는 무엇이냐면 어, 먼지보다 더 작은 입자의 물질입니다. 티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죠? 여러분들 만약에 어, 먼지도 잘 안 보이, 먼, 아, 먼지 뭉태기, 뭉태기라 하면 아나? 먼지 뭉치. <laughs> 먼지 뭉치. 아, 뭉태기라고 하면 이제 이걸 알아듣고 이것에 조금 이제 감, 뭐지, 뭔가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저와 비슷한 이제 나이대 이상이신 분들입니다. 예, 방금 창주 집사님과 성사 집사님이 웃으셨어요. 그것은 <laughs> 아신다는 거죠. 먼지 뭉치, 이거를 막 이렇게 비벼서 불잖아요. 그러면 먼지가 막 날리잖아. 날리면 이게 그냥 이게 눈으로 보면은 그냥 뿌옇게 보이지만 사실 그 입자가 보이지 않죠. 그렇죠? 근데 빛으로 딱 비춰보면 이게 쫙 먼지 날리는 게 보이잖아요. 이처럼 먼지가 실제적으로 바람에 날리거나 우리 안에서 이렇게 먼지가, 지금 또 먼지가 많이 있겠죠. 이 먼지가 우리 눈에 보이고 손으로 잡힙니까? 이게 하나에 뭉쳐져서 덩어리가 되면은 우리 손에 뭉쳐, 잡혀지고 보이시지만 이것이 입자로 날려져 있을 때는 보이지 않습니다. 티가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러한 티가 여러분들 눈 속에 딱 들어가면 우리 육안으로는 티가 발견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티가 눈에 들어갔을 때 들어간 당사자는 느껴지죠. 막 찝찝하고 간지럽고, 맞죠? 뭔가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물, 우리도 이렇게 거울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물로 씻어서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면 어, 뭐 걸리적거리는 게 없고 찝찝한 게 없으면 아, 먼지 빠졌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상대방을 비판하는 것은 어떠한 것 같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찾기도 어려운 그 티를 발견해 빼내려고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눈 속에 뭐가 들어있다고 말씀하십니까? 들보가 들어있다. 들보라는 것은 이러한 기둥과 기둥, 어, 여기 기둥이 없어졌노? 여기와 여기 기둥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기둥과 기둥 위에 커다란 이제 통나무를 탁 얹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나라 이제 한옥 같은 거 지을 때, 어, 밑에 모퉁이돌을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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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개 이제 박아놓고 그 위에 기둥을 세웁니다. 맞죠? 그럼 기둥이 넘어지지 않도록 그, 그 기둥 위에 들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얹는 거죠. 그러면 기둥이 어떻게 돼요? 세로로 꼿꼿하게 있어서 들보를 중, 들보가 이렇게 딱딱 얹어서 고정을 시켜주니까 기둥이 넘어지지 않고 하나의 이제 직사각형에 맞죠? 집의 모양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기둥과 기둥 사이에 들보가 있으면 그 밑에 공간이 벽이 되는 겁니다. 그게 들보예요. 다시 말해 우리의 눈에 뭐가 들어있다고? 그 큰 들보가 들어가서 눈을 이렇게 이렇게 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들보가 어떠한 들보일까요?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들보는 어떠한 들보일까요? 바로 우리의 죄의 들보라는 겁니다. 죄의 가림막이 우리 눈에 있다는 거죠. 이 죄의 가림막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보지 못한다? 형제의 그 모습을 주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세상을 비판적으로 보게 되느냐? 삐딱하게 보게 되느냐? 돌려서 보고 막 뒤집어서 보고 뭐, 무엇인가를 왜 우리가 바르게, 바르게 보지 못하느냐? 우리 눈 속에 죄의 들보가 우리의 영적인 시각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왜곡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가 충만할 때 여러분들 개인의 스스로가 말씀과 예배와 또 경건의 훈련 가운데 스스로가 내가 아, 오늘 요즘 내가 참 영적으로 어, 좀 충만한 것 같아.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정말 바르게 잘 세워져 가는 것 같아. 그러한 여러분들의 막 은혜가 있을 때 세상이 정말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날따라 막 평소에 정말 보기 싫었던 지체를 봤는데도 아무런 감정이 없고, 아, 걔가 오늘 또 예배 드려왔구나. 참 잘 왔어. 이런 마음이 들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무엇인가 영적이 고갈되어지면서 우리 안에 막 영적인 막 메마름이 생길 때 이제 이 죄의 들보가 싹 올라와서 우리 눈을 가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 몸이라는 지체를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세상의 상황들을 어떻게 바라봅니까? 죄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모든 것이 다 불만족스럽고 모든 것이 다 비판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그 죄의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형제의 눈 속에 눈에 찾기도 어렵고 보이지도 않는 티를 빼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죄의 들보를 먼저 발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죄의 들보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의 삶을 비춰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죄의 가림막, 그 들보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디모데 지체들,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죄의 들보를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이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삶을 비춰보는 그 일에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 말씀이 떠나지 않도록 즐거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라. 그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 눈을 가리고 있는 죄의 들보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빼내어 바른 영적인 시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바라보게 되고 한 몸이란 지체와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르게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외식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바리새인을 비유로 말씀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스스로 경건한 척하나 실제로는 경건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그 누구보다 바르게 믿고 섬기는 척하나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위선된 사람들이고 거짓된 사람이고 그 어떠한 그들의 내면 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발견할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닮지 말라, 외식하는 저 바리새인의 누구를 닮지 말라라고 늘 경고하셨어요. 그렇다면 지금 자신의 눈을 죄의 들보가 가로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눈에 보이지도 않고 찾기도 어렵고 발견하기도 어려운 상대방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하는, 그래서 그를 이를 위해 그 사람을 한없이 비판하는 그 사람의 삶이 누구 같다는 거예요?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바리새인처럼 외식된 삶을 살지 말고 말씀을 거울 삼아 너희 눈을 가리고 있는 들보를 발견하여 그 들보를 빼내어라. 그 후에야 너희가 밝히 보게 된다. 밝히 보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시각을 다시 바르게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한 몸이는 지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디모데 지체들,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여 빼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시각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 공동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한 몸 이룬 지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한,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한 몸 이룬 지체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이웃을 향해 우리가 무엇을 전해야 되는지, 어떻게 그 이웃을 섬겨야 하는지, 주님께서 그 이웃을 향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을 향해 비판하지 않고, 공동체를 향해 비판하지 않고, 한 몸이라는 지체를 향해 비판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을 향해 비판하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진정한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디모데 지체들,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눈을 가리고 있는 죄의 들보를 발견해 빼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영적인 바른 시각을 회복하여서 세상과 공동체와 한몸 이룬 지체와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마음과 뜻 가운데 세상과 공동체와 지체와 이웃을 바르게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하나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